어? 안녕. Hi. 맞아, 현빈 끝나자마자 준비하고 있었어. 안녕. 염색 예쁩니까? 아, 감사합니다. 이 조명이 이게 약간 아쉽긴 한데 위로 올려, <laughs> 올라오면 안 되겠다. 나 지금 이거 버블 얼굴 보이는 라이브는 처음 하는 것 같은데. 와! 그치. 음. 원래 맨날 보이스만 하다가 지금 뭔가 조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. 야, 안 됐다. 막, 마큰 조명 한번 올라가셨어. 아니었다. 어, 밝아. 어떻게 줄여? 짜잔. 내가 또 이때야 이야기하면서 먹으려고 간식도 몇 개 사왔단 말이죠. 그래서 일단은 좀 하고. 아, 이거 이런 거 미리 해둘걸. 죄송합니다. 됐다. 괜찮나? 저 훨씬 낫죠? 이거 훨씬 낫지. 있는 게 좋아, 없는 게 좋아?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. 이것만 좀 바꾸고. 됐다. 됐다. 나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이것도 사오고 이것도 사오고. 내가 맨날 먹는, 일본에 오면 무조건 먹는 거 요 두 개. 그래서 이거 사오고. 응. 그다음에 내가 그 버블로 말했잖아요. 그 맛 세 개 있는 거, 소다 맛이랑 콜라 맛이랑 그 포도 맛? 난 그 한 번에 들어가 있는 걸 샀었다가 난 이걸 먹고 싶었는데 그게 없었으니까 오늘 편의점 가서 그것도 사왔습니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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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꼭 먹고 싶었기 때문에 사게 됐고, 이거라도 처음 먹으면서 좀 이야기해야겠다. 민혁도 뭐 했어요? 음, 이거야. 이 맛이야. 내 젤리 뺏어 먹을 생각? 먹고 싶지? 아. <laughs> 집 가요? 어, 집 가는데 다행이네. 딱 집 가는 시간에. 나는 원래 이 머리 색깔을 하는 줄 모르고 머리 염색하러 딱 갔을 때 그냥 내가 회사한테 아, 요즘에 조금 뿌리도 많이 자랐고 점점 지저분해지고 있는 것 같다, 머리 색깔이. 그래서 조금 더 그냥 차분한 색깔로만 바꾸고 싶다. 안 되면은 그냥 뿌리 탈색만 해도 되니까 이렇게 말했는데, 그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샵 가가지고 염색하러 딱 갔는데 염색약 바르고 머리 감고 나니까 이 색깔이 돼 있었어, 사실. 그래서 나도 너무 잘 된 것 같아. 원래는 진짜 살짝 톤다운이어가지고 해봤자 약간 무슨 색일까? 약간 베이지색? 베이지색? 머리카락 색깔 베이지색으로 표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그냥 원래 색깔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깔 이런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도 조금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, 특히 이제 겨울이잖아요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곧 있으면 겨울인데 또 겨울의 금발보다 조금 더 따뜻한 색깔로 하면은 분위기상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좋아서. 예전 유민 느낌? 예전 유민 느낌이 뭐지? 예전 유민 느낌이 뭐죠? 예전 유민 느낌. 데뷔 전 느낌?
데뷔 전? 나 데뷔 전에 금발이었는데? 데뷔 전에 딱 말해주자면 초록머리, 주황머리, 금발, 빨간머리 이 순서로 가는데. 초록머리 내가 옛날에 영상, 아니 사진 올렸었을 거예요. X에 아마도. 진짜 이 색깔이었어. <laughs> 이끼색, 이끼색. 지금은 좀 따뜻한 느낌. 지금 내가 봤을 땐 딱 그 도깨비 활동할 때? 그때가 아마 이것보다 좀 더 어두운 색으로 염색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때 빨간색에서 탈색 한번 하고 검정색으로 덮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뒤에 보라색으로 하고 머리카락도 거의 앞머리 여기까지 내려오고 코까지 내려오고. 그때 아마 지금 이 머리 색깔이랑 비슷했을 거라 가지고 그 머리 색깔로 했죠. 근데 이제 기장이 짧아진, 기장이 짧아진 겨울 코트? 내가 겨울 코트를 입어본 지가 거의 오 년이 된 것 같아요. 고등학생 때 <clears throat> 연습생 되기 전에 입고 연습생 되고 나서는 사실 입을 일이 없잖아요. 뭐 나가서 어디 돌아다니겠습니까? 그냥 패딩만 입고 연습실 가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때 이후로 뭐 구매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옷에 머리카락이 있어요?
없는데? 아, 사라졌어? <laughs> 인사 잘한다. 아우 진짜. 아무튼 그래서 그때 이후로 산 적이 없으니까 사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 조금 더 뭔가 따뜻한 느낌도 내보고 싶기도 하고. 오케이. 원래는 이제 평소에는 되게 편한 옷, 후드티, 그냥 뭐 패딩, 겨울에는 뭐 그 끝이었어. 바지는 편하게 와이드 팬츠, 볼룸 팬츠, 뭐 기껏 해봐야 니트. 진짜 편하게 입고 다녔던 것 같아. 하고 그냥 안에 반팔 입고 그 연습실 가면은 그냥 그 위에 있는 거 겉옷만 쭉 벗고 바로 연습 시작하면 되고, 춤출 때도 편하고 바지가. 오늘 공항 착장? 지금 이거야. 요거에 위에 자켓 하나 있는데 뭔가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오늘이 약간 좀 평소에 계속 안 꾸미다 꾸민 느낌. <laughs> 오늘 룸메이트? 마사미. 옆에 마사미 있어. 음. 계속 돌아가면서 쓰니까 방을. 오늘 딱 삼이랑 같이 하게 돼가지고. 삼이 안녕이래.
안녕하세요.
귀엽대.
당연하죠. 유닛이 더 귀엽습니다.
그래서 플러팅을 해버렸네. 또 마사미. 어제 성대모사? 마사미? <laughs> 어제 또 마사미 성대모사 비하인드가 또 있죠.
그래?
또 게임하고 와가지고 마사미가
야, 너 한번 해줘. 야, 항상 준비돼 있어.
오늘도 하루 종일 했어요, 진짜로. 한번 해봐.
응, 해줘?
지금 기대하고 있어, 민트.
<clears throat> 그러면 오버워치의 정크랫 어, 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폭탄 받아라!
민트 박수. 잘한데 다 웃어. <laughs> 아, 와, 나는 저런 용기가 아직은 부족한 것 같아. 아, 나도 오버워치 재밌게 했었는데 옛날에. 난 지금 일단 이 자리에서 못할 것 같고.
할 수 있어요.
아, 아 진짜, 진짜 절대, 진짜 절대 안 되고.
형 성대모사 잘하잖아. 이미지 챙기는 거요? 형 잘하는데?
아니, 아니 그런 거 아니야. 아니 왜, 왜 복 돋는 거야? 아니야, 괜찮아. 아, 괜찮아. 아니 쫄이 아니라. 아니 쫄이 아니라. 해주라고? 아니 너가 말해서 지금 뭐, 뭐, 뭐 해주면 돼?
형 할머니 성대모사 잘하잖아.
할머니 성대모사.
<laughs> 할머니
아, 조용히 하라고.
동네 사람들 그냥.
아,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. 아니야, 빨개지지 않았어. 멀쩡합니다. 아니, 괜찮아. 아니, 아니. 에이. 오늘 뭐 먹었냐고? 오늘은 스시를 먹었습니다, 또. 릴리즈 이벤트 끝나고 다시 스시를 먹었습니다. 정말 정말 맛있었는데요. 예, 스시 그 회전초밥처럼 약간 나오는 것 같는데 너무 맛있었어. 진짜 거의 아홉 시간 동안 공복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랑 현빈이랑 마삼이랑 매니저님이랑 네 명이서 테이블 한 테이블 썼는데 와 진짜 이십 분인가 삼십 분 만에 다 먹었어. 배 꽉 채워가지고. 몇 개? 개수로 따지면 한 스물다섯 개 막 이렇게 먹었던 것 같은데. 저거? 스물다섯 개가 적은 거야? 아 그래?
우리 진짜 안 먹는 거야.
안 먹는 거야?
우리 진짜 못 먹었어. 형빈이만 형빈이만 좀 먹, 먹는 거야.
맞아, 현빈이는 접시가 <laughs>
우리, 우리 둘이 우리 둘은 진짜 안 먹었어. <laughs> 이거 안 먹는 게 못 먹었어.
현빈이는 접시가 막 열 몇 개 접시 있어가지고 한 삼십 개 먹은 것 같아, 현빈이. 나는 일단은 그래도 오늘은 배가 터질 때까지 먹긴 했어. 일단. 그리고 나 그거 너무 맛있었는데 마지막에 계란.
연알?
응. 아 말고 그, 응.
아, 차무시.
차와무시?
참.
차와무시 그거 밑에 꼭 먹어봐야 돼. 스시집 간다. 초밥집 간다. 무조건 차와무시. 진짜로. 와, 그 마지막에 먹었거든요? 뭔가 느낌이 떡볶이 다 먹고 오뎅 국물 한 모금 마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 한국인 비유로 따지면 스시 다 먹고 아 배부른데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차와무시 먹는다? 어 진짜 뭔가 막 마음이 따뜻해지고 몸도 따뜻해지고. 어어어 일본식 계란찜. 맞아, 일본식 계란찜. 그래서 진짜 최고였고 마무리가 딱 좋았다. 그거 꼭 먹어야 돼요, 이때.
또 오늘 그래서 너무 잘 먹었고 이제 후식으로 가졌지. 자, 이거는 또 제일 좋아하는 푸딩. 자, 이름 짜자 자. 야, 마서 이거 어떻게 읽냐?
짜지,
자지 푸딩?
짜지, 균.
균유?
응.
그렇습니다. 이거 일본어 내가 잘 아직 가타카나까지는 잘 못 읽어가지고. 야, 숟가락 어디 갔냐? 근데 놔뒀는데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내가 이거를 항상, 네? 이거를 항상 이제 뭐 팬사인회나 아니면은 무대가 끝난다 그럼 무조건 끝나고 편의점에 가서 콤비니에 가서 그 유에프오가 아니라 아, 이름을 또 까먹었어. 아, 아무튼 유에프오 그 비슷한 거를 사고 그다음에 거기에다가 플러스 그 가츠산도를 사고 그 두 개를 일단 먼저 같이 먹고
패밀리마트?
뭐 배불리 마트요?
<laughs> 아니 아니.
뭐 <laughs> 그거를 일단 두 개 먹고 그 다음에 얼음컵도 같이 사서 그 소다 또 같이 먹어요. 소다도 무조건 꼭 같이 먹고. 그 이름을 내가 잘 몰라. 다음에 내가 이름을 외워가지고 미네한테 알려줄게.
유에프 이페이탄?
내가 모양으로만 보고 맨날 사가지고. <laughs> 무슨 소다인지는 나도 잘 몰라. 아무튼간에 그, 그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사이다 뭐냐?
미츠야? 미츠야 사이다? 미츠야 사이다.
어, 그걸 것 같아. 그 초록, 초록색 맞지 맞지 맞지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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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걸 합니다. 그거 무조건 사서 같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먹는다 그러면 이걸 먹지 않아요. 그 전에 크림브렐을 또 같이 사가지고 크림브렐을 무조건 먹어요. 그 무조건 사서 먹고 그 다음에 뭔가 아 부족한데 싶을 때 이걸 먹지 않고 이걸 먹어요. 이걸 먹어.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. 그리고 아 뭔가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싶다 할 때 이걸로 마무리. 그럼 이제 한, 하, 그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하게 느껴지고 잘 마무리하는 느낌이고. 너무 많아? 그럼 하나 빼. 이거 빼도 돼. 이거 빼고 이거만 먹어도 돼. 요거는 먹어야 되고. 음, 한 입? 아, 아. 에어드롭 해달라고? 음. 아, 내가 진짜로 근데 생각해보면은 턱에 묻었다고? 안 묻었, 안 묻었거든요? 아, 아, 미니 턱에? 미안해. 아무튼 야, 미니들 앞에서 계속 먹는 얘기만 하고, 하게 되는 거야. 원래 그러니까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좋아하는 거 얘기하게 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나 사실 누구한테 먹는 얘기를 하겠어. 뭐 멤버들한테 막 이거 맛있어 저거 맛있어 이렇게 하기도 솔직히 막 딱히 할 필요도 없고, 사실 그냥 이거 맛있더라 추천한다 이러고 말지. 그리고 알아서 잘 맛있는 거 찾아 먹기도 하고. 그리고 뭐 엄마한테 갑자기 엄마 이거 맛있더라 이거 먹어봐 했는데 그런 것도 사실 약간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가족한테는. 그래서 이제 뭐 할 데 없으니까 사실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미니들한테 공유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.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너무 약간 <laughs> 먹방 유튜브 먹었다고? 뭐 너 먹기만 하나? 그래서 약간 뭐 미니들이랑 이렇게 좋아하는 거 이야기하고 뭐 노래 이야기도 하고 뭐 영화 이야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 하다 보면은 너도 모르게 아 내가 이거 좋아하는구나 약간 이렇게 알게 되기도 하는 것 같고.
아, 재밌다. <laughs> 또 얼굴 보여주면서 이렇게 혼자 하는 거는 그 제 빨간 머리 때 데뷔 초 때 이후로 거의 거의가 아니지 그냥 아 중간에 그 그거 있었다. 멤버 일곱 명이서 릴레이 방송 빼고는 처음이기 때문에. 그치. 초딩 유튜버? 아, 그때 내가 좀 약간 처음이니까 뭔가 뭐 많이 준비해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이제 막 뭐 아이클레이도 준비하고 막 노래 몇 곡 준비하고 뭐 젤리 리뷰 막 준비하고. <laughs> 그때는 뭐 <laughs> 맞아. 막 이거 내가 니한테 보여주려 사왔다 하면서 막 그때 이후로 지금 뭐 혼자 하는 거 릴레이 빼고는 처음입니다. 근데 너무 재밌다 이거. 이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확실히. 슬라임? 슬라임 만들기?
오케이.
고무짜기는 뭐예요? 바풍? 아니, <laughs> 아니 무슨 내가 막 그 액체괴물 유행했을 때 중학생 막, 아 중학생도 아니야. 초등학생 막 이 학년, 삼 학년, 삼 학년 때였어. 그때 집에서 막 학교에서 하긴 좀 그러니까 집에서 동생이랑 같이 해본 적 있, 있긴 하거든요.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아 뭔가 재밌어 보이는 거야. 막 여자애들이 막 나 이거 있다 막 하면서 이거 만들었다 하면서 막 가져오는데 어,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해볼까 그래가지고 혼자 집에서 동생이랑 문방구에서 물풀이랑 막 소다 이런 거 사와가지고 집에서 은밀하게 막 이렇게 만들고. 근데 진짜 된 거야. 그래서 야 이거 됐어. 야 동생아 일로 와봐 막 이러면서 막 같이 하고 엄마 아빠한테 막 만져보라고. 그랬지. 그때 초등학생 막 정확하게 한 삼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.
야, 거미줄 만들기. 그것도 잘했는데. 맨날 이거 이렇게 막 뚜껑 이렇게 거미줄 만들고. 내가 그래도 약간 그런 만지작만지작 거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았어. 뭔가 그 이제 그때 당시에도 계속 미술학원을 다녔다 보니까 뭔가 만드는 거나, 아 근데 시간이 끝내야 될 시간인데 잠깐만. <laughs> 이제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시간이 없기 때문에. 아, 시간 너무 빨리 간다. 이거 너무 재밌다. 큰일 났네. 지금 일단은 어, 뭐야?
네.
아니 너는 지금 이 중요한 시간에 지금 어 자주 자주 하자. <laughs> 가볼게. 사진. 오케이. 빠이빠이. 나 진짜 가볼게. 놀아줘서 고마워요. 안녕.